작년에 그냥 퇴근했던 게 아니죠. 예, 그냥 퇴근해서 집에 갔는데 나중에 하신 말씀이 퇴근할 때 보니 밑에 물이 차오르던데 이런 이야기를 했죠. 그죠? 물이 차오르는 것을 보면서도 그냥 퇴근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 개념이 없는 사람이에요. 이 위험한 상황을 누가 최종적으로 책임지고 있고 이 위험한 상황이 위험하지 않도록 관리해야 될 사람이 누구인가 하는 거에 대한 무개념의 대통령이었죠. 그러면 이제 1년 지났으니까 그 사이에 개념이라도 좀 잡혀야 되는데 여전히 별로 개념이 없는 대통령이 아닌가. 국내에서 엄청난 폭우로 비가 쏟아지면서 곳곳에 산사태가 나고 제방이 무너지고 사람이 죽어나가고 있는데, 아니 그러면은 공식 일정도 중단하고 급거 귀국해서 전 공직자들이 긴장하고 대처하도록 해야 되는데, 그죠? 11일부터 본격적으로 사태가 발생했는데 4, 5일 지나서야 처음으로 그곳에서 참모들하고 회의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 대통령이 그렇게 국내의 상황에 대해서 국민들의 위험에 대해서 무신경하니까 국내에 있는 자치단체장이나 장관들이나 총리도 무신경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사태가 일어나는 거죠. 작년에 왔던 각설이 올해도 또 왔네. 그런 느낌입니다. 작년에 저질렀던 그 무개념의 대통령이 올해도 반복되고 있다. 그럼 공식 일정을 중단하고서도 들어와야 되는데 폴란드에서 공식 일정을 마치자마자 비공식 일정인 우크라이나로 날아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크라이나로 그렇게 빨리 가야 될 합당한 이유 있을까요? 물론 우크라이나가 전쟁 중에 있고 그리고 많은 서방의 지도자들이 우크라이나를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대통령도 거기까지 간 김에 방문을 하고, 그래서 연대를 과시하고 지원을 약속하고 이런 거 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모든 일에는 때와 장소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때가 국내상이 너무 어렵게 돌아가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타이밍에 있어서 부적절한 그런 면이 하나 있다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 갔으면 그냥 자유를 위해서 우리가 연대해야 되고 또 우크라이나가 전쟁 중에 너무 참혹하기 때문에 인도적 지원을 위해서 이렇게 왔다. 빨리 전쟁이 끝나고 평화가 왔으면 좋겠다. 이런 워딩이면 참 좋거든요. 그런데 거기에서 워딩하는 거 보셨나요? 사즉생 생즉사의 연대를 해야 된다. 사즉생 생즉사는 이순신 장군이 하신 말씀.
여러분, 이렇게 거친 러시아에 대해서 공격적인 그런 발언을 굳이 그 자리에서 할 필요가 있나요? 정말 좋은 외교적 언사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양반은 제가 볼 때 뭔가 좀 오바의 화신이다. 우크라이나를 방문해서 이렇게 오바의 화신처럼 보여준 것이 기시감이 있습니다. UAE를 방문했던 적이 있죠. 그때 가서 뭘 했습니까? UAE의 적은 이란이다. 이런 이야기 했죠. 그러면서 친구의 적은 나의 적이다. 이런 이야기도 하고. 그때도 오바를 해서 외교에 문제가 생긴다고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이번에도 그렇게 오버한 발언을 할 필요가 있었느냐? 과연 러시아하고는 영원히 우리가 적대적으로 갈 거냐? 이런 고민들을 해보면 안타까운 발언이 아닌가. 이미 러시아에 진출한 우리 LG나 삼성, 현대자동차, 기아 지금 뭐 완전 죽쓰고 철수하고 공장 팔고 지금 난리 아닙니까? 러시아가 우리의 외교 그 교역의 10위권 나라였지 않습니까? 그런 걸 생각해 본다면은 좀 더 균형 있는 그런 지도자가 되어주길 바란다. 대통령이 그런 균형감을 상실하고 오버할 때마다 국익에는 손실이 생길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또 하나 생각해보면은 윤석열은 거기에 가서 왜 그 정도 절제된 말을 못하고 또 오버해서 뭐라 말했는가 하면은 뭐 대통령실 관계자들하고 한 이야기가 전후 재건 사업에 참여한다. 뭐 이런 이야기 자꾸 해요. 한참 전쟁 중에 죽을 맛인 나라에 가서 그런 이야기를 말라 합니까? 아니, 우리한테 그런 목적이 있죠, 사실은. 전후 재건 사업에 참여해서 우리가 경제적 이득을 엄청나게 취해야 되고 그런 걸 위한 목적이 없는 거 아닙니다. 사실 있습니다. 그럼 그거는 밑에 깔아놓으면 되는 거예요. 은근히 깔아놓고 그런 좋은 외교적 발언을 통해서 좋은 관계를 만들어서 나중에 그걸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지금 다 죽어가고 있는 나라에 가갖고 그런 이야기를 떠들어대면은 그쪽 국민들이 받는 느낌이 어떻겠습니까? 고맙긴 한데 괘씸한 거죠. 그런 식의 오버된 표현들 제발 좀 절제하고 자제하시기 바랍니다.